안녕하세요. 10월 27일 목요일 마감시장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간밤에 미국 시장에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간단하게 메타가 실적이 안 나와가지고 시장에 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빅테크 업체들이 이제 남은 거는 애플, 아마존이 오늘 저녁 실적 발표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는 기대될 것 같고, 어제 미국 시장에서 이제 호재는 캐나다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당초 0.75 정도 올릴 거라 생각했는데 0.5포인트 인상하면서 약간 스탠스를 낮췄죠. 그러다 보니까 연준도 그러면 낮추지 않을까? 그런 거죠. 왜냐면 캐나다 중앙은행이 지금 보시면 지난 7월 캐나다 중앙은행은 주요 선진국 7개국 G7 중앙은행 가운데 유일하게 금리를 1% 올릴 정도로 스탠스가 강했는데, 그랬던 캐나다가 시장에서 예측한 0.75가 아닌 0.5를 올렸기 때문에 이렇다 보면은 Fed도 그러지 않을까. 너무 지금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해서 기업들도 죽어나가고 국민도 삶이 피폐해지니까 이런저런 목소리의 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약간 저 상황을 보고 약간 희망은 가진 것 같아요. 뭐 큰 건 없습니다. 그냥 메타가 찬물 끼얹은 거. 오늘 저녁에 애플이 LG이노텍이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이번에 LG이노텍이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보시면 3분기 영업이익이 4,448억. 그렇다 보면은 애플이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부디. 자, 그리고 이제 국내로 와서 보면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소설이 오늘 바로 나왔습니다. 그냥 오늘 삼성전자 이사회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회장으로 취임하는데 의결됐다고 해가지고 이제 취임을 합니다. 30여 년 만에 취임을 하는 겁니다. 삼성전자 입사하셔서. 그리고 오늘 기가 막히게 6만 전자를 찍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어제 생방송에서 삼성전자나 골드만삭스와의 관계라든가 이렇게 시장 여건이 안 좋은데도 삼성전자를 무작정 수급으로 찍어 올렸던 거는 바로 이렇게 30여 년 만에 회장 취임을 하는데 주가가 눌려 있으면 그거는 모양새가 너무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올리는 이유가 충분히 된다. 회장 취임을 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그냥 바로 회장 취임 뉴스 나오고 6만 전자를 찍어버렸습니다. 조만간 내려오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 깜짝 놀랄 얘기인데, 지금 갑자기 아까 속보로 부동산 규제를 풀어줬습니다. 당국에서 지금. 여기 지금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보시면 무주택자와 1주택자에 대해 주택담보대출 비율, 일명 LTV를 50% 완화하고 15억 초과 아파트에도 주담대를 허용한다. 갑자기. 그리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 투기과열지구 규제지역 추가 해제 등 세부사항이 11월에 나올 것이고 추가 대책을 한다는 거죠. 규제 완화에 대해서 부동산. 이 얘기가 갑자기 나왔어요. 이 얘기가 나오면서 요새 죽었던 현대건설 보시면 갑자기 기관 투자자들이 끌어올렸습니다. 현대건설을. 저 뉴스 나오고 나서. 어쨌든 다행인 거예요. 지금 뭐 아직 우리나라의 무주택자나 서민이 집이 없는 분들이 더 많지만 그래도 집 가지신 분들이 집을 팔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오는 것 같아서 저는 저거 풀어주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밖에서 호재성인 게 나와야지 지금 대출만 풀어주고 규제 지역 해제해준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꺾였기 때문에 매수를 안 하는 거예요. 물론 은행에서 대출도 안 해주지만, 그리고 지금 은행들도 각자 도생이 돼가지고 저축은행이나 이금융권들도 다 대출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나라에서 얼만큼 풀어줘서 진짜 대출을 해주라고 할지 추후에 지켜보면 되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 수급상황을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쓸어 담았습니다. 물론 시총 상위 종목 내에서 쓸어 담았고 개인은 당연히 요새 많이 올라가고 있는 대형주들 그 위주에서 팔았습니다. 지금 제가 이 요새 수급 상황이나 시장 상황 보면 오늘 드디어 코스피 보시면 깨진 직전 저점을 드디어 가서 갭을 메꿨거든요. 여기까지는 이제 dead cat bounce예요. 여기까지는 dead cat bounce예요. 누가 뭐라 그래도 여기까지는 올라가는 겁니다. 일단 드디어 이제 올라왔어요. 하지만 올라가서 항상 그 다음에 다시 죽었거든요. 이제부터예요. 이제부터. 아마 지금부터는 옆으로 기거나 조금씩 빠지면서 FOMC를 기다릴 건데, 오늘 이렇게 우호적인 환경이 됐던 건 환율시장 보시면 위안화가 박살이 났습니다. 중국에서 갑자기 개입을 해가지고 위안화가 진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크게 부러졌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환율도 우호적으로 변하고 시장 분위기가 괜찮아지는 거죠. 왜냐면 달러나 파운드화나 환시장에서 뭔가 진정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미국채 10년물도 처음으로 요새 4%대 머물렀잖아요. 앞자리가 3으로 변했었습니다. 지금 다시 4로 잠깐 갔지만 그런 우호적인 환경들이 펼쳐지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는데, 여러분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제 이건 확인됐으니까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이제부터가. 오른 건 확인이 됐으니까 과연 내릴 때 이게 아름다운 조정이 될지 오른 거 다 토해내고 내려가는 조정이 될지 지금부터가 중요한 싸움이에요. 이 오르는 건 버려도 돼요. 이제 누르고 나서 정말로 갈지 안 갈지를 봐야 돼요. 거기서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쨌든 SK 하이닉스가 혼자서 마이너스 4% 가고 혼자 마이너스 4% 갔습니다. 결국에는 실적 안 좋아서 실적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요 며칠 올린 거 가짜인 게 판명이 됐어요. 지금 개인들한테 다 넘기고 기관 외국인은 다 팔아 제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올랐기 때문에 특히 뭐 2차전지 관련주가 이렇게 장이 좋으려면 뻔한 거죠, 여러분. 2차전지 관련주들이 올랐습니다. 제일 많이 오른 건 PNT예요. 코스모 신소재 보시면 이 PNT 같은 건 이제 낙폭과대거든요. 이게 추세 반전이 아니라 낙폭과대로 올라간 거예요. 후성이라든지. 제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시장이 진짜로 돌아가려면요, 진짜로 올라가려면 이런 SKIT 테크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빨리 올려야 돼요. 이런 낙폭과대 그냥 바로 올려야 됩니다. 지금 실적 좋은 데서 입질 들어오고 아니면은 수급이 좀 좋은 상태에서 올라가는 것들, 그거 아무 상관없어요. 카카오뱅크, 네이버, 크래프톤, HMM, LG전자 이런 애들 안 올리면요, 여러분들 계좌가 절대 풍성해지지 않아요. 이런 쪽에서 순환매가 들어와야 다 같이 오릅니다. 다 같이. 그냥 예를 들어서 오르던 애 계속 오르잖아요. 이렇게 전혀 재미없는 장이 되는 거예요. 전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어쨌든 시장의 영양 섭취가 골고루 들어가야지 한쪽만 쏠려서 가면 그 시장 절대 오르는 시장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은 주도주가 있어요? 아니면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무슨 큰 호재가 있나요? 레고랜드 사태까지 터졌는데 우리는 선별적으로 대응해서 사시거나 아니면은 시장을 좀 더 봤다가, 자, 이제 힘이 들어온 건 확인했으니까 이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포지션을 잘 잡으면 돼요. 돈이 들어온 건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조정을 줄 때 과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게 굉장한 숙제로 남았습니다. 이제 시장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에 지금 잠깐 보면 딱히 의미 있는 게 올라가진 않네요. 자, 오늘 간밤에 있을 애플과 아마존 실적이 여기서는 잘 나오길 바라고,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11월 되면 아주 중요한 한 달이 될 겁니다. 시장이 오를지 죽을지 그건 그때 가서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